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예레미야 애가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
젊은 시절에 이런 멍에를 짊어지는 것이 좋고
짊어진 멍에가 무거워
짊어진 멍에가 무거울 때에는 잠자코 있는 것이 좋고,
어쩌면 희망이 있을지도 모르니 겸손하게 사는 것이 좋다.
때리려는 사람에게 뺨을 대주고 욕을 하려거든 욕을 하거든 기꺼이 들어주라.
주님께서는 우리를 언제 가사 버려두지 않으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근심하게 하셔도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
우리를 괴롭히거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가득 임하시길 빕니다. 지난 시월 일일, 그러니까 지난주 화요일이 되겠는데요. 서울 광나루 장로회 신학대학 신대원에 재학 중이던 한 학생이 자퇴서를 냈습니다. 그는 자퇴의 사유로 지난 백사 회기 총회에서 자신을 동성애 옹호자로 낙인을 찍었기에 예장통합교단에서 목회자가 될 수 없고 더 이상 신학 공부도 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이 소식을 접한 동료 한 학생은 자퇴를 한 게 아니고 사실상 자퇴를 당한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픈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자퇴한 학생은 군목 후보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고시를 군목 후보생들은 좀 일찍 치르거든요. 그래서 군목으로 가기 위해서 목사고시를 치렀고 목사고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목으로 가려던 참이었는데 교단의 동성애 대책위원회에서 이 학생은 동성애 옹호자니까 목사가 될 수 없다라고 문제제기를 강하게 함으로써 교단 고시위원회가 이 학생 말고 또 하나 한 명의 학생이 있는데 그 두 사람을 불러서 정말 그 동성애 옹호자인지에 대해서 소명도 듣고 많은 논란을 했습니다. 근데 교단에서는 두 학생은 동성애를 옹호하는 학생들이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번 목사고시 합격을 취소하는 걸로, 그래서 내년에 다시 봐라, 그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두 학생은 고시위원회에 나아가서 자신들은 동성애를 조장하거나 옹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다. 다만 사회적 차별과 소외를 당한 동성애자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자 했을 뿐이다. 그런 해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자퇴한 학생의 그 에스엔에스를 제가 쭉 살펴봤는데 실제로 이 학생은 동성애를 찬성하는 학생이 아니에요. 그 동성애에 대해서 아직 자신은 식견이 부족하니까 앞으로 더 연구해보고 알아보겠다. 그리고 교단의 이런 정책에 자신 반대하는 사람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회적 어떤 차별을 당하거나 혐오를 당하거나 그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되는 것은 안 된다라는 차원에서 어, 그런 활동을 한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단 총회는 두 학생의 목사고시 합격을 허락지 않았습니다. 예장통합교단은 동성애는 죄이지만 동성애자들을 배척하거나 혐오하지 않고 사랑으로 포용한다라고 하는 것이 공식적인 교단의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총회 입장을 자신들이 수용하고 따른다라고 하는 두 학생을 목사고시 합격마저 취소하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결정을 교단은 내렸습니다. 이 자퇴를 결정한 학생은 교단 그 총회에게 결정이 훨씬 나기 이전부터, 그러니까 지난 팔월부터 그런 자신의 목사고시 합격이 논란을 빚고 막 그러는 과정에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신대원에서는 매일 예, 채플을 드리거든요. 근데 채플 드리러 가는 도중에 쓰러지기도 하고 두 번이나 쓰러졌다고 그래요. 그리고 주일 전날만 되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음, 가슴이 답답해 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교육전도사로 활동을 하는데, 사역을 하는데 설교 한 줄을 쓸 수 없는, 없을 정도의 좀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십 대 한 남성이 칼로 자신의 가슴과 복부를 찌르는 그러한 악몽도 꾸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니까 고민 끝에 자퇴서를 어렵게 내기로 작정을 한 거였습니다. 이 학생 말고도 교단의 그 완고한 동성애 정책에 반발해서 학교를 그만둔 학생들이 호남신대에도 두어 명 있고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교회 청년들이 드문 현실 아닙니까? 근데 그나마 있던 청년 신학도들을 교단이 자꾸만 내쫓는 것 같아서 참 우려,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청년 신학도들도 교단이 지금 우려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를 잘 헤아려서 긴 호흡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당연시되고 있는 여성 안수만 하더라도요, 천구백사십이 년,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이 문제제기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 여성 안수가 언제 통과가 되었습니까? 허락이 되었습니까? 천구백구십사 년도, 육십이 년 만에 허락이 됐거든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성 안수를 절대 불가라고 하면서 아예 논의조차 안 하는 교단들이 수두룩합니다. 그에 비하면 애장통합은 상당히 그나마 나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교회 세습 금지, 이 금지법의 경우도 지금 현재 시행하고 있는 교단이 세 개 교단밖에 없어요. 애장통합, 감리교, 기장, 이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교단은 아예 논의조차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통이 있습니다. 뭔가 바뀐다라고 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명성교회 세습이나 동성애 관련 열띤 논란도 아마 머지않아 복음 정신에 따라 순리대로 잘 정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읽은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애가는 죽은 이들을 애도하고자 부르는 다섯 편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걸 만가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만가. 시예요. 시를 모아놓은, 지금 다섯 편의 시를 모아놓은 건데, 남유다 왕 요시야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요시야 왕이 다윗 못지않게 큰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왕입니다. 그런 다윗, 어, 그 요시야 왕 시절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힐기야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성전을 수리하다가 두루마리 성경을 발견했어요. 신명기 법전이라고 하는, 예, 보통 이 두루마리 성경을 발견해가지고 그 성경을 기초로 해서, 기본 바탕으로 해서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이룬 왕이죠. 그래서 요시야라는 이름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근데 이 요시야 왕 시절에 참 불행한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제 말하자면 그 정치 질서가 요동하던 때였죠. 그래서 그동안 메소포타미아를 장악을 하고 아주 제패했던 아시리아가 점차 점차 쇠락해가고 신바빌로니아가 막 발흥하는 그러한 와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가 전쟁을, 큰 전쟁을 하는데 여기에 이집트가 가세를 해서 아시리아 편에 서서 전쟁을 하고자 북방 원정을 떠납니다. 이집트 왕 네코 이 세가 북방 원정을 떠나요. 먼 길을 떠나는 거예요. 근데 말하자면 팔레스타인 그 근처를 지나가기 때문에 요시야가 가만히 그것을 지켜만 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네코 이 세 대군과 싸우다가 전사를 하고 말죠. 예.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예레미야 예언자가 크게 기대했던 이 왕이 급작스런 죽음을 맞이하니까 예레미야가 요시야 왕을 위해서 애가를 지었다. 그래서 온 백성들이 그 왕의 죽음을 슬퍼하는 이 예레미야가 지은 그 애가를 노래했다라는 내용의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근거로 해서 예레미야 애가서의 저자를 보통 예레미야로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것은 예레미야의 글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애가로 알려졌을 뿐이지 사실상 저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익명의 시들을 묶어놓은 책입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서의 배경이 되고 있는 것은 유다 왕국의 멸망부터 바벨론 포로 귀환 그 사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남유다 왕국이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완전히 막, 어? 멸망을 하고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성전이 파괴되는 끔찍한 일을 겪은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그 처참한 고난을 탄식하면서 이 애가를 지은 거예요. 이 시인은 암울한 절망 가운데 앉아서 눈이 눈물로 상하고 창자가 끊어질 듯한 심정으로 구슬픈 노래를 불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시인이 느끼기에 이스라엘은 어떤 다른 이방 나라 또는 이방 신들의 공격을 받아서 지금 고통을 겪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공격을 받았냐? 자신들이 철석같이 믿었던 하나님이 원수처럼 대적처럼 마구 자신들을 공격하는 걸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도성에 불같은 노여움을 하나님께서 쏟아내시고 몽둥이를 들어서 마구 내리치신다. 궁전을 파괴하고 성전을 짓밟고 화살통에서 뽑은 화살로 심장을 마구 쏘아대는 그러한 분처럼 하나님을 느끼고 있어요. 이방신이 또는 적군이 공격을 한다면 목숨이라도 걸고 끝까지 싸우면서 명분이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름 아닌 자신들이 철석같이 주님으로 굳게 믿었던 하나님으로부터 공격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원수처, 그들 원수처럼 굴면서 무섭게 공격하고 있다. 이렇게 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짓밟고 하나님이 공격하시니까 감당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게 느낀 사람이 구약에 또 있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바로 욥이라는 사람이었죠. 하나님을 그렇게 열심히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 집안을 폭삭 망하게 자식들을 다 데려가, 음? 데려가시고 말이죠. 욥 자신에게도 무서운 음? 그 종기가 나게 하셔가지고 고통의 나날을 보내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욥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마구 항변을 하고 막 음? 저항을 하지 않습니까? 마치 이 시인도 욥처럼 잿더미 앉아서 하나님께 마구 항변하듯이 애가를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해도 해도 너무하십니다. 어쩌자고 나를, 내 민족을 이처럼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마구 대들듯이 탄식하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오는 이 탄식밖에 없다. 나라가 완전히 쫄딱 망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궁궐도 완전히 다 불에 타버리고 폐허가 되어버린 그 예루살렘 잿더미에 앉아있는 시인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게 이제 말 그대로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은 다 포로로 끌려갔고 소위 떨거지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그 기막힌 처지에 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인은, 시인의 노래는 이 시인만의 노래가 아니에요. 사실 이 시인이 지었을 뿐이지 이거는 공동으로 부르는 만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이 망하고 멸망한 그 날을 기리면서 그 남은 백성들이 아마 그 애도의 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날 때 같이 불렀던 노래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통의 기도이자 탄식이자 애도의 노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끔찍한 고통과 고난을 맛본 뒤에 부르는 이 애가, 이 애가로 이스라엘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었을까요? 또 그들은 어쩌자고 자신들의 죄악과 잘못을 성찰하고 반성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그 모든 책임을 돌리고 있는 것일까? 이 예레미야 애가가 기록될 당시만 하더라도 유대인들은 철저한 일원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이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믿는 거예요. 그들은 아직 사탄이라는 존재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멸망은 누가 하신 거냐? 바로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지금 알고 믿고 있는 겁니다. 포로로 끌려간 자들과 남은 백성들이 큰 고통과 고난 속에서 사는 모든 그 원인이 바로 하나님에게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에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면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지존하신 분의 명령에 따라 일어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생각은 예레미야 애가만에만 나오는 본문이 아닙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에도 이는 나는 빛도 만들고 어둠도 창조하며 평안도 주고 재앙도 일으킨다. 나 주가 이 모든 일을 한다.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의 백성들을 마구 몽둥이질을 하고 있어요. 그냥 몽둥이질을 하는 게 아니고 담장으로 에워싸고 족쇄를 채운 다음에 도망치지 못하게 해놓고는 몽둥이질을 하고 있다라고 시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절망스러운 처참한 상황에서도 시인은 하나님께 마구 항변을 하고 탄원을 올리면서도 주님을 향한 그의 신실한 믿음만큼은 변치 않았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철저한 절망을 맛보았으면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마구 공격을 당한다고 느끼면서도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는 하나님만이 자신의 분깃이자 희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떠한 처지에 놓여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 대책 없는 사람이죠. 이 정도의 신앙은 하나님도 항복할 만큼의 정말 끈질긴 신앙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실컷 맞아 피투성이가 되고 나면 하나님께서도 측은히 여기셔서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을 찾고 바라고 기다리겠다라고 말합니다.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의 선구자로 불리는 사람인데, 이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이라고 하는 것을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말합니다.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상실이고 자기를 있게 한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상실된 것이다 라고 봤기 때문에 이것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서 이 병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기독교인들의 장점이고 치유되어 있는 건 기독교인들의 행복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그 기독교인들이라고 그래서 절망하지 않, 않는 건 아니죠. 기독교인들도 절망하고 기독교인들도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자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키에르케고르의 그 이론에 따르면은 그것은 왜 그럽니까? 신앙이 온전치 않아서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잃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처지와 환경에 놓이더라도 절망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는 언젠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실 날이 반드시 이르고 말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힘겨운 삶이지만 쓰러지지 않습니다. 젊은 시절에 이런 멍에를 짊어지는 것이 좋고, 짊어진 멍에가 무거울 때는 잠자코 있는 것이 좋고, 어쩌면 희망이 있을지도 모르니 겸손하게 사는 것이 좋다라고 지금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이 가운을 입을 때, 목사 가운을 입을 때 이렇게 걸치는 스톨이라고, 스톨이라는 게 있죠. 그 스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그 스톨이라고 하는 것은 멍에를 의미합니다. 종의 멍에. 멍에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코, 이 소에게, 황소에게 코뚜레를 뚫어가지고 씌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소가 머리를 함부로 흔들지 못하도록 하고 그 나무로 이렇게 만든 것을 이렇게 씌우는데, 그래서 무거운 짐을 나르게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멍에예요, 멍에. 제멋대로 하지 못하게 만든, 예, 하는 거죠. 근데 이 멍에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인생의 멍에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 멍에가 귀찮다고 내 던져버리고 부러뜨려버리고 제 멋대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럴수록 더 비참한 수렁에 빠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멍에를 달게 받고 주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나아가다 보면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그 길을 잘 따라가다 보면, 아, 이 멍에가 나를 구원했구나. 이 멍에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았구나. 그것을 느끼는 날이 반드시 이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 깊은 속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당장 힘든 일을 겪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신실한 하나님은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과 견딜 힘을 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때가 이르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 크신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